안녕하세요. 삿포로댁 효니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코로나와 함께하는 2021년이 너무 속상하지만 올해는 반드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해가 바뀌면서 나이도 한 살 더 먹었는데요. 올해 저도 한 살 더 먹어서 87년생 토끼띠입니다. 벌써부터 나이를 점점 까먹어갑니다. 새해에 또 먹어줘야 하는 게 바로 떡국인데요. 며칠 전에 수키 언니에게 짐을 받았는데 그 짐 속에 떡국떡과 떡볶이떡이 들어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참고로 수키 언니는 우리 큰 시누이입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새해에 먹는 음식이라니 한국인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새해 인사가 너무 길었는데요. 오늘 영상도 별것 없는 일상이지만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가봐.
꽉꽉 찍고 크게 찍고.
これはまたダメだ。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네.
오!
인준아, 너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어.
옛날보다 좋아졌다, 야. 옛날에 안 된다고 그렇게 울어대더니.
1、2。 그리고 いいね。
<laughs> こんにちは.
頑張ってね。
야. <laughs> 안 봤대. 힘내, 힘내. 옆으로 쭉쭉 올라가. 그렇지. 조금만 더 올라가. 오.
もうね。
쭈니 내려갈 수 있어?
もういら。
몰라?
久しぶりだから。
브레이크만 잘 잡으면 돼. 알지, 브레이크.
あそこで練習する。
포기하지 않는 거 아주 훌륭해, 쭈니. 아주 훌륭해.
천천히 누나처럼 하나 둘 셋 옆으로.
오, 잘하는데. 오, 훌륭해. 오, 잘 가! 가자. 멈출 때네. 오! 오!
무서웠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떡해, 내 동생이 쳐졌어. 괜찮아, 일어나. 오! 어떡해, 무서워해. 무서워해서 그래, 준이야. 무서워하지 않는 거야. 무서웠지? 너무 무서웠어? 어, 알았어. 어이구, 잘한다. 일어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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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센슈 간바떼. 우와. 예쁘다. 아, 되게 예쁘다. 와, 예쁘다. 다루마.
응.
응.
물
응? 이게 이렇게 빨갛게 나오는 거지, 되는 거.
뚜껑.
뚜껑 저기 위에.
진짜
어. 쳐서 먹을까? 맛있어?
맛있다.
어우.
花が花のところにだけど、花が描いたって感じで、花の雑な枝。
무거워, 안 돼, 내려와.
<laughs>
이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준이가 몇 킬로인데?
32。
어머, 32킬로야? 어머.
윤준아, 아빠 끌어주고 싶은데 너무
32。
산준이? <gasps> 이야, 무겁다.
めっちゃ食べたから。
어머. <laughs> 혜연이는 20 몇 킬로더라?
24、25ぐらいじゃない。
그랬지? 준이야, 너 안 추워? 목? 목 추울 것 같은데. 안 추워?
됐어?
가자! 야!
忘れちゃった。大丈夫、ちゃんと買い物した。
사람 되게 많아.
뭔가 유치원 같은데 유치원 아니야.
새해 어디 못 놀러 가니까 여기로 다 왔구나. <laughs> 썰매 타러.
雪だるまでも만들자。
엄마 장갑을 털장갑밖에 안 갖고 왔는데. 아빠 타나 봐. 아빠 신났어.
왜?
오! 오! 와, 올라프다.
잘 안 보이네.
오, 진짜. 누가 만들어놨나 봐. 그치? 잘 만들었다, 그치?
얼굴도 다 있어.
오, 진짜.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카메라.
오. 재밌겠다. 아, 웃겨.